안녕하십니까. 오오모리 일본어입니다. 자, 우리는 제이엘피티 엔오고 기출문제와 예상문제를 통해서 초보 일본어를 확실히 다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고요. 시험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는 문맥 규정 오늘 십일 강을 준비하였고요. 기출문제는 계속 이어서 오십일 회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나아가 보시죠. 図書館では何々勉強しましょう. 자, 勉強라고 하는 단어는 공부라는 명사입니다. 명사 뒤쪽에 する라고 하는 삼 그룹 동사를 붙여서 이 전체를 하나의 동사로 간주합니다. 너무나도 많이 쓰이는 그런 표현이죠. する라고 하는 말을 します, ましょう라고 하는 말로 바꾸어서 권유형으로 바꾸었습니다. 공부합시다. 그렇다면 이 동사를 수식하는 앞쪽에 부사를 찾아내라. 이런 문제인 것 같죠? 도쇼칸이라는 명사, 도서관이라는 명사고요. 장소 위치 명사 뒤쪽에 で라는 말은 어디 어디에서 이렇게 해석합니다. 도서관에서는 어떠어떠하게 공부합시다. 일 번 간단히, 간단하게 또는 간단히 이것도 괜찮습니다. 이 번 静かに 조용히, 조용하게 라고 하는 부사형이죠. 便利に 편리하게 라고 하는 부사로 간주하시고, 네 번째 にぎやかに 번화하게 라고 하는 부사형입니다. 이게 사실은 원래 이것이 부사형이 아니었고요. 원래는 簡単だ, 静かだ, 便利だ, にぎやかだ 이렇게 다로 끝나는 나 형용사였었는데 이 나 형용사가 뒤쪽에 나와져 있는 동사를 수식할 때 다라고 하는 어미를 이렇게 に라는 걸로 바꿔준 꼴입니다. 이게 に가 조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전부 어미 변화시켜준 꼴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답은 이 번이 가장 문맥에 맞죠? 자, 집어넣어서 한번 완성시켜 보시겠습니다. 図書館では静かに勉強しましょう。図書館では静かに勉強しましょう. 도서관에서는 조용히 공부합시다. 일 번 체크였고요. 자, 이 번 문제.
아노 나니나니오 와타테 병인에 이키마스. 이 부분에서 중요 핵심 단어는 바로 이 와타테 이 동사의 뜻을 아셔야 찾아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와타테는 기본형이 와타루가 기본형이죠. 건너다, 다리를 건너다, 횡단보도를 건너다 이런 뜻이거든요. 일 그룹 동사 우츠루 으때 이렇게 음편 발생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앞쪽에 명사를 찾아내라는 것이죠. 일 번 야마, 산이라는 명사. 이 번에 몽, 문이라는 뜻입니다. 도어라는 뜻이죠. 삼 번 하시, 다리입니다. 건너다니는 다리예요. 사람의 다리는 아시, 건너다니는 다리는 하시. 마도라는 단어, 창문이라는 명사입니다. 답은 삼 번에서 나왔죠. 병인에 이키마스, 병인, 병원에 이키마스, 갑니다. 아노 하시오 와타테 병인에 이키마스. 아노 하시오 와타테 병인에 이키마스. 저 다리를 건너서 병원에 갑니다. 이 번에 체크였고요. 자, 삼 번 문제 넘어가십니다. 와타시노 스키나 스포츠와 나니나니 데스. 자, 이 부분에서는 이 스포츠라고 하는 단어를 아시면 찾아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 한 가지 설명드릴 것. 이 가운데 노라고 하는 이 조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노라고 하는 조사는 뭐뭐의라고 하는 소유격 조사, 명사와 명사 사이에 사용하죠. 이 부분은 지금 명사와 명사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소유격은 아닌 것 같고요. 두 번째, 소유 대명사 뭐뭐 것이라는 말에 그런 뜻이 있습니다. 세 번째, 동격으로 사용하는 뭐뭐인이라는 뜻이 있는데, 자, 여기까지만 아시면 안 되고, 자, 한 가지 더 나아가서 앞쪽에 나와져 있는 와타시라고 하는 말이 일인칭 대명사입니다. 명사입니다. 자, 뒤쪽에 나와져 있는 스키나. 이것은 원래는 스키다라고 하는 나 형용사죠. 이게 지금 사실은 동사는 아닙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술어라고 해요. 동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 예, 동사, 형용사, 나 형용사. 그래서 명사와 술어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조금 더 나아가 주어와 술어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문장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는 절이라고 하죠. 주어 동사가 있는 것은 절이라고 해요.
이 절이 뒤쪽에 나와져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겁니다. 이 절 자체가 전체가 명사를 이렇게 수식하죠. 우리는 이런 것을 무엇이라고 불러주는가? 연체 수식절이라고 불러줘요. 다시 연체 수식절은 주어와 술어가 있어서 뒤쪽에 명사를 수식하는 것, 우리는 이것을 연체 수식절이라고 하는데 그 연체 수식절 안에 들어있는 주격조사 가라고 하는 주격조사는 이 연체 수식절 일대에 한해서만은 가라는 조사를 노라는 조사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라는 조사가 주격조사, 뭐뭐시, 뭐뭐가 이렇게 해석할 때도 있다 이런 말이죠. 조사는 변형하는 품사는 아닌데 용법이 많아서 참 어렵습니다. 여기서 노는 그래서 주격으로 해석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는 나니나니 데스, 뭐뭐입니다. 일 번 테이블, 테이블, 탁자라고 하는 명사. 이 번 피아노. 자, 우리나라 말과 똑같습니다. 가타카나 외래어입니다. 삼 번 스키. 자, 이거 역시 스포츠 이름이죠. 사 번 레코드, 레코드입니다. 예, 이건 뭐 이제 거의 사라진 단어라고 보셔야 되겠죠. 답은 삼 번이 정답입니다. 私の好きなスポーツはスキーです。私の好きなスポーツはスキーです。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는 스키입니다. 삼 번의 문제였고요. 노라는 조사의 용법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 번 체크였습니다. 사 번 다나카さんは大抵お風呂に入って何々寝ます. 자, 이 부분에서는 お風呂に入って, 자, 入って는 기본형이 入る가 기본형. 앞쪽에 나와져 있는 명사와 자, 뒤쪽에 나와져 있는 동사 이렇게 합쳐서 한꺼번에 묶어서 암기해야 되는 것, 우리는 이런 것을 관용구라고 합니다. お風呂に入る,お風呂に入る, 목욕하다라고 하는 말이죠. シャワーを浴びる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風邪をひく 감기 걸리다 이런 것도 전부 관용구라고 보십니다. 大抵 대개 또는 대체로라는 말이죠. 다나카 씨는 대개 또는 대체로 お風呂に入って 목욕하고 자, 何々寝ます. 자, 기본형은 寝る 자다라고 하는 이 그룹 동사입니다. 자, 부사를 찾아내라는 문장인 것 같죠? 일 번 まだ 아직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노파심에서 한 가지.
마다라는 말은 아직이라는 말인데요. 여기 탁음이 이렇게 없을 때는 마다 이렇게 읽어요. 이거는 또 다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음과 탁음의 이 단어 구별도 조심하시고, 이 번 스구니 바로 또는 곧, 예, 곧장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고, 삼 번 단단 점점 점차 자꾸자꾸 이런 뜻이고, 사 번 저도 마침 딱 꼭 정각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답은 이 번이 가장 어울릴 것 같으죠? 사 번 다나카さんは大抵お風呂に入ってすぐに寝ます。 다나카さんは大抵お風呂に入ってすぐに寝ます。 다나카 씨는 대체로 목욕하고 바로 잡니다. 사 번의 문제 체크였고요. 자, 오 번 문제 가보시면 日本語は初めは優しいですが何々難しくなります. 자, はじめ라고 하는 단어 명사로서 처음이라는 시작 또는 처음이라는 명사입니다. 야사시라고 하는 말은 이로 끝나서 형용사입니다. 쉽다라고 하는 말이죠. 야스이 그것은 싸다. 야사시 쉽다. 야사시는 지금 여기서는 한자가 등장되지 않았기 때문에 쉽다라는 뜻도 있고요. 상냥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물론 한자가 다릅니다. 저는 지금 한자가 나오지 않은 경우를 말씀드리는 것이고 어떤 것으로 해석할 것인가 문장 안에서 찾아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일본어는 처음은 쉽습니다만 이것이 좋겠죠? 무즈카시쿠 나리마스. 자, 나리마스 기본형은 나루. 동사 나루라고 하는 동사 앞쪽에 이렇게 보셨을 때 꾸라고 하는 말이 보여, 보이고 나루라는 동사가 보일 때는 앞쪽에 나와져 있는 것은 형용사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로 끝나는 형용사가 나루라는 동사와 연결할 때는 이를 꾸 나루, 나니나니 꾸 나루. 그래서 이게 형용사의 부사형, 어렵게 됩니다. 직역이죠. 의역하면 어려워집니다. 무주카시 어렵다. 야사시 쉽다. 일 번 저도 마침 정각 꼭 딱 다 좋습니다. 이 번 마다 아직. 삼 번 단당 점점 점차 자꾸자꾸. 사 번 요쿠라고 하는 말은 잘이라는 뜻도 있고요. 자주 종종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는 삼 번이 어울리네요.日本語は初めは優しいですがだんだん難しくなります。
日本語は初めは易しいですがだんだん難しくなります. 일본어는 처음은 쉽습니다만 점점 어려워집니다. 일본어 뿐이겠습니까? 외국어라는 게 다 그렇죠. 네, 특별히 일본어는 어순과 한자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쉽게 굉장히 덤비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요. 그러나 마지막까지 예, 그 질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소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어는 처음에 기초보다는 점점 어려워집니다. 외국어의 특징이 아니겠습니까? 자, 오 번 체크였고요. 자, 육 번 문제로 가보십니다. 私はゆうべ友達に何々を書きました. 이 부분에서는 書きました라고 하는 동사를 아시면 찾을 수 있는 단어입니다. 당연히 기본형이 書く, 쓰다, 기록하다 라는 동사입니다. ゆうべ라고 하는 명사, 특별히 어젯밤만을 지칭할 때 ゆうべ라고 해요. 시제가 과거 시제, 당연히 마시다가 나온 거 보시죠? 私はゆうべ, 나는 어젯밤에 友達に 친구, 그리고 に라는 조사, 여기서는 동작의 대상이라고 합니다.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썼습니다. 일 번 電話 전화, 電話をかける라고 해야 되겠죠. 동사. 封筒라고 하는 말은 봉투입니다. 편지 봉투, 대봉투 이런 것. 삼 번의 切手, 이것은 우표라는 명사이고요. 사 번 手紙 편지라는 명사입니다. 답은 사 번에서 나왔네요. 私はゆうべ友達に手紙を書きました。私はゆうべ友達に手紙を書きました。 나는 어젯밤에 친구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자, 육 번 체크였습니다. 자, 칠 번 문제로 가보십니다. 私は日本へ行って日本語の勉強が何々です。 나는 일본에 行って 가서 日本語の勉強 일본어 공부 何々です 뭐뭐입니다. 습니다. 일 번 つもり 명사로서 뭐뭐 할 생각, 뭐뭐 할 예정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죠. 이 つもり라는 말이 나올 때는요. 앞쪽에 동사 기본형 플러스 つもり입니다. 行くつもりです. 갈 생각입니다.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이 번 好き, 기본형은 好きだ, 좋아하다라고 하는 나 형용사의 뜻이죠. 好きだ, 좋아하다.
삼 번 したいです. 자, したい 하고 싶다. する라고 하는 삼 그룹의 동사에 플러스 희망의 조동사 たい를 붙인 꼴이 したい 하고 싶다. たい라고 하는 희망의 조동사가 등장이 되게 되면 동사는 꼭 ます형으로 고쳐주셔야 되거든요. する,します,したいです. 하고 싶습니다. 사 번 欲しい 원하다, 바라다, 갖고 싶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죠. 답은 삼 번에서 나왔네요. 私は日本へ行って日本語の勉強がしたいです。私は日本へ行って日本語の勉強がしたいです。 나는 일본에 가서 일본어 공부가 하고 싶습니다. 자, 칠 번 체크였고요. 자, 팔 번 체크. 마지막 문제입니다. 荷物はここに何々ください. 자, 荷物라고 하는 명사 짐이라는 뜻입니다. ここに 여기에, 이곳에 어떻게 어떻게 해주십시오. 동사의 てください 이런 형태를 찾아내라는 문제죠. 일 번 座って 기본형은 座る가 기본형입니다. 자리에 앉다라는 뜻입니다. 이 번은 置いて 기본형은 置く가 기본형이에요. 뭐뭇을 두다 또는 놓다 이런 뜻도 있어요. 삼 번 入って 기본형은 入る죠. 들어가다도 되고 들어오다도 됩니다. 가다 오다가 다 괜찮아요. 사 번 書いて 기본형은 書く 쓰다 기록하다라는 뜻입니다. 답은 이 번에서 찾을 수 있겠습니다. 荷物はここに置いてください。荷物はここに置いてください. 짐은 여기에 두십시오. 자, 우리가 오늘 기출문제 오십일 회 팔 번의 문제까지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